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디씨 겐지 갤러리와 아론페이지 유튜브가 떠들썩합니다. 어떤 사건이었는지 자료들을 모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아론페이지 이하 꼬마가 올린 영상 화면부터 보시겠습니다.
어? <laughs> 약간 잘하긴 진짜 잘한다. 어? 뭐야? 얘 왜 이래? 뭐야? 어? 뭐야? 원래 이런가? 아닌데? 아니 일단은 일단 신고. 아 근데 이 사람 진짜 핵이면은 답 없는데? 약간 이해 안 가는 장면이 좀 너무 많긴 해. 이게 여기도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보면은 아나 때리다가 갑자기 루시오 때리거든요? 봐봐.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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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때리고 루시오 때리고 다시 아나 때렸어. 그냥 때리고 싶었나? 루시오를? 근데 보통 한 명만 물지 않아? 일단은 헤드샷 맞췄어. 와, 이건 또 어떻게 헤드샷을 맞췄냐? 이게 보이나? 어, 뭐 다 헤드샷이야 진짜. 일단은 루시오 때리다가 밀쳐놨어. <laughs> 햄찌! 햄찌 머리, 머리까지 때렸어. <laughs> 햄찌 머리 때리고 트레이서한테 부착. 와, 이거 리그에서도 프로 top 플레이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일단은 너무 너무 의심 가는 게 많이 돼서 확정 질만한 거는 솔직히 빼박인 거는 안 나왔어요. 빼박인 건 안 나왔는데 나노미터로 움직이는 거랑 벽 뒤에 있는 애들한테 자꾸 에임 간 거랑 에임 스킵, 역행, 역행 쓰고 나서 에임 스킵 된 거. 한 판에 에임 스킵이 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저게 이 마우스 문제인지 아니면은 핵인지 내가 그거까지는 확정을 못 지어요. 진짜 마우스가 어떻게 돼가지고 자꾸 저렇게 쏘, 수도 있는데, 근데 또 에임을 보면은 헤드샷이 너무 많았어. 헤드샷 빈도가. 네, 저게 만약에 진짜로 핵이면은 암울한 거야, 오버워치 미래가.
이 자료는 꼬마와 시청자가 에디슨을 핵 사용자로 신고한 뒤 블리자드에서 신고한 계정이 정지되었다는 메일을 받고 난 후 자신의 유튜브 고정 댓글에 달아놓았습니다. 이 자료는 애틀랜타 레인 소속 리거 에디슨님의 해명글입니다.
디씨 겐지 갤러리에서 꼬마의 사과 영상 정리글입니다. 에디슨을 사칭한 영진이라는 사람에게 속았다고 올린 영상을 정리한 자료입니다. 아론페이지는 이 영상으로 인하여 주작을 하였다고 한 번 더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된 해명과 사과를 하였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오래전부터 꼬마의 둠피스트 영상을 자주 시청하였던 저 또한 자료들을 정리하면서 정말 거짓말을 하였는지 궁금하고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총정리입니다. 애틀랜타 레인 소속 리거 에디슨이 비밀부계정 트레이너 닉네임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이하 에디슨으로 오버워치 플레이를 하고 있었는데 적팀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 아론페이지 꼬마를 만났습니다. 꼬마는 오버워치 방송을 하다가 시청자들이 에디슨이 핵을 사용하는 것 같다고 제보를 하였고, 꼬마는 시청자들과 리플레이를 보며 에디슨의 플레이에 놀라고 감탄을 하였습니다. 전투 중에 트레이서의 스킬인 역행을 쓰고 에임이 스킵되는 현상, 오리사에 가려진 꼬마의 둠피스트를 헤드샷으로 처치, 나노미터로 움직이는 현란한 에임 컨트롤 등 꼬마는 약간 이해가 안 가는 장면이 너무 많다고 이야기를 하였으며 핵 사용자라고 확정 지을 만한 빼박 플레이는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며 이미 핵 사용자로 에디슨을 신고하였습니다. 뇌피셜, 이때 시청자들도 함께 신고를 한 듯합니다. 꼬마는 이를 정리해 본인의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한 뒤 엄청난 패기의 고정 댓글을 달았습니다. 에디슨이 직접 본인의 에스엔에스로 해명을 하였습니다. 꼬마가 사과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사과문에 적기를 그 계정이라 주장하는 사람 영진이 나타나서 핵 해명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영상을 찍는 도중 도망가버렸다. 추후 다시 약속을 잡았지만 연락이 안된다고 꼬마는 영상에서 말하였습니다. 꼬마가 신고를 하여 정지당한 계정은 핵을 써서 계정 정지를 당한 건지 정말로 무고밴을 당하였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일곱. 그러나 꼬마가 영상에서 넣은 에디슨 사칭범과의 핵 해명 영상은 삼 주일도 더 전에 방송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찍은 내용이었으며 전혀 이번 사건과 관련이 없는 과거 영상이라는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그 증거는 현재 시점과 전혀 다른 꼬마의 레벨이었습니다. 해당 사건이 일어났을 시점은 연초로 일월 일일 이후인데 사칭범과의 함께 찍은 영상 속의 꼬마 레벨은 그 전의 레벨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론페이지 이하 꼬마님의 영상을 오래전부터 시청해온 팬으로서 이번 일이 잘 해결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